삶을 바꾸기 위해선 우리 자신을 움직여야 한다. 삶의 변화는 우리가 먼저 변해야만 일어날 수 있다. 이 명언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진정으로 의미 있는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내면의 성장과 변화가 필수적이라는 깊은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꾸고자 한다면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와 인식을 쌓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비롯된 변화는 더 나은 삶을 위한 핵심입니다. 자아발견과 자기개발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소크라테스가 강조하는 먼저 변해야만 일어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에게 정직하게 대하고 부족한 부분을 극복하며 성장하는 과정에서 삶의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이 명언은 또한 변화의 주체로서의 책임을 부여합니다. 우리는 환경이나 상황을 변화시키기 위해 외부를 탓하곤 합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우리 자신이 변화의 주체이며 우리의 선택이 삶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변하면 우리 주변의 세상도 변화하게 됩니다. 내면의 변화는 자아의 깊이를 탐험하고 자기애와 자기이해를 강화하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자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면서 부족함을 채우는 것이 변화된 삶을 만들어 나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자아에 대한 깊은 고찰을 통해 우리 자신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 자신감을 키우고 새로운 도전에 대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명언은 지속적인 성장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먼저 변하면서 얻는 것은 단기적인 목표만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자기 개발을 추구하며 변화와 적응을 통해서 삶의 여러 측면에서 더 나은 결과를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을 바꾸기 위해선 우리 자신을 움직여야 한다. 삶의 변화는 우리가 먼저 변해야만 일어날 수 있다. 소크라테스의 이 명언은 변화가 어렵고 힘들더라도 자신의 투자하는 노력이 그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삶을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을 움직여야 하며 이것이 변화의 시작이자 주체적인 힘의 발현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변화의 주체로서의 책임을 갖고 자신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가지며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통해서 삶의 변화를 이룰 것입니다. 감사합니다.